다이어트, 건강식, 간편식, 어디에나 빠지지 않는 음식이 바로 계란이죠. 특히 계란은 조리 방법에 따라 영양과 소화 흡수율이 달라지는데요. 오늘은 계란 반숙과 완숙, 무엇이 더 건강에 좋을지, 그리고 계란을 삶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반숙 계란은 흰자는 익고 노른자는 촉촉하게 반쯤 익힌 상태인데요. 반숙은 열에 약한 비타민 B군과 오메가3가 더 잘 보존되어 항산화 성분이 살아있어요. 또한 반숙은 완숙보다 부드러워 소화 흡수가 더 잘 되고 노른자가 덜 익어 콜레스테롤이 산화되지 않아 몸에 덜 부담돼요. 하지만 덜 익힌 계란은 살모넬라균에 의한 식중독 위험이 있으니 면역력이 약한 사람은 주의하시는 것이 좋아요. 완숙 계란은 흰자와 노른자 모두 단단하게 익은 상태로 고소하고 든든한 맛이 특징이에요. 완전히 익힌 계란은 살모넬라균에 대한 위험이 적고 단백질 흡수율이 높지만 지나치게 익히면 계란의 일부 비타민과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계란을 깨지 않게 삶고 반숙과 완숙으로 삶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계란을 삶을 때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차가운 계란을 끓는 물에 넣지 마세요. 급격한 온도 차이가 계란을 깨트릴 수 있어요. 계란을 물에 넣을 때는 조심스럽게 넣어주세요. 그래야 깨지지 않아요. 물이 끓기 시작한 후에는 중약불로 줄여서 끓이세요. 강한 불에서 끓이는 것보다 불을 줄여 삶아주셔야 충격에 의해 깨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요. 계란 삶는 시간은 반숙을 원하시면 6분에서 7분 정도 삶아주면 되고요. 완숙을 원하시면 9분에서 12분 삶아주면 됩니다. 계란이 다 삶아지면 바로 찬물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껍질이 잘 벗겨지고 깨질 위험이 줄어들어요. 이제 계란 깨지지 않게 삶아보세요. 유용한 팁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